신랑수업, 신성 어머니의 꾸지람에 박소영 마음 상처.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신랑수업에서는 신성과 박소영의 결혼 준비 과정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신성 어머니는 박소영이 웨딩드레스에 5억 원을 쓰는 것을 보고 크게 화를 냈다. 신성 어머니는 박소영에게 며느리의 사치로 제 아들이 망하겠다 며 꾸지람을 했다. 신성 어머니는 웨딩드레스는 한 번 입는 거다. 5억 원이나 쓰는 건 너무 사치스럽다 고 말했다. 박소영은 신성 어머니의 꾸지람에 마음이 상처를 받았다. 박소영은 저는 결혼을 평생 한 번 하는 거다. 웨딩드레스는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을 위한 옷이라고 생각한다 고 말했다. 신성은 박소영을 위로하며 어머니가 걱정하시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다. 어머니를 이해해달라 고 말했다. 신성 어머니의 꾸지람 왜 문제일까? 신성 어머니의 꾸지람은 몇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 첫째, 신성 어머니는 박소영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았다. 신성 어머니는 박소영이 웨딩드레스에 5억 원을 쓰는 것을 자신의 생각대로 판단하고 박소영에게 꾸지람을 했다. 둘째, 신성 어머니는 박소영을 경제적으로 무시했다. 신성 어머니는 박소영이 5억 원을 쓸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이 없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박소영은 자신의 돈으로 웨딩드레스를 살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을 가지고 있다. 셋째, 신성 어머니의 꾸지람은 박소영을 상처 주었다. 박소영은 신성 어머니의 꾸지람에 마음이 상처를 받았고 결혼에 대한 설렘이 사라졌다. 박소영의 대응 어떻게 해야 할까? 박소영은 신성 어머니의 꾸지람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첫째, 신성 어머니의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 신성 어머니는 박소영의 시어머니이기 때문에 박소영은 신성 어머니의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 둘째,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해야 한다. 박소영은 신성 어머니에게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해야 한다. 박소영은 웨딩드레스에 5억 원을 쓰는 것이 자신의 뜻이라고 말해야 한다. 셋째, 신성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박소영은 신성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신성은 박소영을 이해하고 신성 어머니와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신성 어머니의 꾸지람은 박소영에게 큰 상처를 주었다. 박소영은 신성 어머니의 의견을 존중하면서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해야 한다. 또한 신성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